감사합니다.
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
감사합니다. 네.
와, 멋있다.
여러분, 옷이 뭔가 좀 달라졌죠?
멋있어요! 최고!
이게 무슨 옷이냐면 제가 엠카에서 네, 흥을 여러분 앞에서 처음 보여드렸을 때 그때 입었던 옷인데 이게 나요?
어, 멋져.
아니면 그 전에 입었던 하얀 게 나요?
둘 다! 둘 다!
이거요?
둘 다! 둘 다!
둘 다 괜찮아요?
네!
그래도 하얀 거 이제 좀 많이 입었으니까 좀 이제 다른 옷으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게 더 마음에 들거든요. 왜냐면 남자는 또 블랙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!
그리고 다 하얀색이라서 조금 그랬거든요.
어, 멋있어요!
네. 네.
우와.
정말 여러분 브이씨알을 보셔서 어, 아시겠지만 이 성숙한 아티스트라고 하는 것은 정말 되게 어려운 겁니다.
맞아요. 어려워요.
근데 제가 자신 있는 무대라고 하고 흥을 보여드렸는데 괜찮았나요?
네!
네. 또 이게 한 살 한 살 먹으면 먹을수록 춤추면서 노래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닙니다.
맞아요.
네. 점점 힘듭니다, 이제. 네.
와, 너무 멋있다. 와.
이제는 앞으로 상남자가 되기 위해서 또 여러분에게 멋있어 보이기 위해서 좀 몸도 더 키우고 어, 체력도 키우고 해서 멋있는 상남자 정동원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네. 제가 또 굼벵이도 먹은 남자인데 여러분.
와, 멋있어.
굼벵이 먹었고 또 개구리, 개구리도 먹고 그게 황소개구리래요.
황소개구리.
그게 황소개구리 말린 거.
네.
근데 그건 좀 맛있었어요.
어.
그 황태 같은 느낌?
어.
나중에 한번 여러분도 드셔보세요. <laughs> 자, 앞으로도 더 멋있어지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먹어봐야지.
네. 어, 자 이제 다음 무대는 이렇게 제가 어, 걍남자 유튜브 얘기를 하면서 제가 뭐도 먹었다 뭐도 먹었다 막 이러면서 되게 말을 주절주절 하잖아요. 원래 상남자는 말 같은 거 많이 안 합니다. 자, 다음 곡은 상남자답게 딱 욕말만 할게요. 딱 오 초만 있다면.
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내겐 오직 우청뿐. Only You 들려드리겠습니다. 나 곁에 너만 있다면 나만은 부자니까 힘든 날도 딱 너만 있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어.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. 남자로 약속해. 한번 맺은 말 듣고 지켜나. 다시 사랑해도 너야. 세상 하나뿐인 너야. 뜨겁게 널 사랑해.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. 백번 천번 돌아봐도 한 번 더 생각해봐도 한 사람 너뿐인 걸. 너 세상에 only you. 길이 없어 헤매일 때면 너만이 길이 돼줄게. 언제라도 항상 네 곁에서 빛을 비춰줄 거니까. 세상 변한다고 해도 절대 난 변하지 않을게. 그래 나 약속해. 앞으로 다시 사랑해도 너야. 세상 하나뿐인 너야. 뜨겁게 널 사랑해. 내 심장 뛰게 하는 너야. 백번 천번 돌아봐도 한 번 더 생각해봐도 한 사람 너뿐인 걸. 너 세상에 only you. 다시 사랑해도 너야. 세상 하나뿐인 너야.